용병장하고 무슨 일이야?
개인적인 일입니다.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무슨 일이냐고 묻잖아, 이중에.
팀장님, 저 이 작전에서 빼주십시오.
뭐?
그만두겠습니다. 상부에 보고 드려주십시오. 더는 자신이 없습니다.
결정은 내가 한다. 대기하고 있어.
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떻게 됐어?
영상 편집 파일 곧 전달해드리겠습니다.
그래. 티 안 나게 완벽한 거지?
네. 아, 그리고 복사본은 전혀 없는 걸로 확인했습니다.
좋아.
예, 의원님.
음, 최기식 대령. 역시 내 히든 카드야.
언제든 불러만 주십시오.
최 대령, 아니 우리 최 장군님, 나 절대 안 죽어. 곧 게임 뒤집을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최 장군이 신경을 좀 써줘야겠어.
명령만 내려주십시오.
<laughs> 내 준비되는 대로 다시 연락할게. 언론사에 연락해서 전부 조작이라고 최대한 흐트려 놓으라고 해.
네, 알겠습니다.